박서진 고양 콘서트 돌풍. MBN 뉴스파이터 TOP6의 3배 수익. 전문가도 놀란 전례 없는 흥행 비결은? 최근 MBN 뉴스파이터가 약 10분간 박서진의 활약상을 집중 조명하며 연예계는 물론 경제계까지 뜨겁게 달궜습니다. 방송에 출연한 전문가 패널들과 MC들은 그의 음악적 영향력과 무대 장악력, 그리고 상상을 초월하는 경제적 파급 효과에 한 목소리로 감탄을 쏟아냈습니다. 단순한 트로트 가수의 성공을 넘어 대중음악 전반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을 가능성을 보여줬다는 평가가 이어지면서 박서진 신드롬은 더욱 확산되는 분위기입니다. 트로트를 넘어선 아티스트, 박서진의 무한 스펙트럼. 박서진이 고향에서 3회에 걸쳐 성대하게 치러낸 콘서트는 그야말로 압도적인 규모를 자랑했습니다. 약 1,000명에 달하는 관계자가 투입될 정도로 대규모였던 이 행사는 해당 지역 경제 활성화에 지대한 공헌을 했다는 후문입니다. 무엇보다 이번 콘서트는 박서진이 단순히 트로트 가수라는 수식어를 넘어 다양한 장르를 선보이며 음악적 스펙트럼을 확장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됐다는 점에서 큰 의미를 가집니다. 콘서트 무대 위에서 박서진은 트로트뿐만 아니라 발라드, 팝, 어쿠스틱 등 여러 장르의 곡들을 완벽하게 소화해냈습니다. 이 과정을 지켜본 팬들과 평단은 그가 이미 트로트를 넘어선 진정한 아티스트로 거듭났다고 찬사를 보냈습니다. 한때 실용음악을 전공하며 쌓아온 탄탄한 내공과 풍부한 무대 경험이 빛을 발하며 다양한 음악을 자신만의 색깔로 재해석하는 모습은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백성문 변호사를 비롯한 MBN 뉴스파이터 패널들은 이러한 박서진의 음악적 변화와 성장을 심도 있게 다루며 별표 별표 트로트를 기둥으로 삼지만 특정 장르에 국한되지 않고 어디든 자유롭게 뛰어다니는 독보적인 스타일 별표 별표이라고 극찬했습니다. 이는 박서진이 가진 매력이 얼마나 무궁무진한지 다시금 일깨워 주었습니다. 고정관념을 깬 도전, 70억 원 매출의 기적. 이번 콘서트는 첫 정규 앨범 발매와 맞물려 박서진이 과연 어디까지 확장할 수 있을지에 대한 궁금증을 증폭시켰습니다. 그의 노래를 단순히 트로트라고 부르기 무색할 정도로 무대 위에서는 다양한 편곡과 연출이 끊임없이 시도됐고 그 안에서 박서진은 자신이 표현하고자 하는 이야기를 밀도 높게 전달했습니다. 어떤 곡에서는 감미로운 발라드로 관객들의 가슴을 울렸고 또 다른 무대에서는 현란한 댄스 비트로 분위기를 순식간에 반전시키며 별표 별표 장르 초월 별표 별표이라는 말을 제대로 증명해 보였다는 평가입니다. 이러한 놀라운 변화는 별표 별표 박서진 시대 별표 별표라 불릴 정도로 단단한 팬덤이 뒷받침해주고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뉴스파이터에서 박지연 아나운서는 박서진의 팬덤은 단순히 대중적인 관심에 멈추지 않는다. 그는 음악적 변화를 늘 탐색하고 팬들은 그 여정을 깊이 이해하고 응원해준다고 말하며 팬덤의 막강한 힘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지역 경제에 활기를 불어넣을 정도로 많은 관객이 몰렸던 고향 콘서트 역시 팬들이 단순히 공연을 즐기는 데서 그치지 않고 주변 상권을 적극적으로 이용하며 지역에 선한 영향력을 미쳤다는 점이 여러 차례 언급됐습니다. MBN 뉴스파이터 측은 이러한 팬과 아티스트가 함께 만들어가는 성과를 긍정적인 모델로 꼽았습니다. 대개 인기 스타가 대규모 콘서트를 열면 교통체증이나 안전사고 등 우려가 뒤따르곤 합니다. 하지만 이번 박서진 콘서트에서는 철저한 준비와 팬들의 성숙한 참여 문화가 돋보였습니다. 공연장 곳곳에 배치된 봉사자와 현장 스태프, 그리고 팬들 스스로가 질서를 잘 유지해주면서 즐겁고도 안전한 축제가 됐다는 것이 방송의 전언입니다. 이러한 협업 문화가 박서진의 매력과 시너지를 일으키며 결과적으로 엄청난 매출과 호평을 동시에 이끌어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K-팝 너머 세계로 박서진의 무한 가능성. 화제가 된 점 중 하나는 바로 70억 원 매출이라는 압도적인 수치입니다. 국내 굴지의 명품 브랜드 광고 모델 계약금과 맞먹을 만큼 거대한 금액이 현장에서 오고 갔다는 것은 박서진이 이미 단순 트로트 가수의 범주를 넘어섰다는 유력한 증거라는 견해가 많습니다. 공연에서 발휘된 그의 영향력이 경제계까지 파급되어 음악 산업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다는 평가도 심심찮게 들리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이번 콘서트는 국내 음악 시장에 신선한 충격을 안겼고 사람들은 박서진이 쓰는 새 역사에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박서진은 이번 성공에 대해 늘 다양한 장르에 관심이 많았고 무대에서 보여줄 수 있는 스펙트럼을 확장하고 싶었다. 이번 콘서트를 통해 그 가능성을 팬들과 함께 확인할 수 있어서 행복했다. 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특히 트로트 장르가 가진 대중적 인기나 화제성만을 좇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자신만의 음악적 언어를 개발하며 확장한다면 얼마든지 새롭고 매력적인 스타일을 만들 수 있다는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이처럼 박서진은 지금까지의 성공에 안주하기보다 더욱 자유로운 음악과 다양한 시도로 팬들을 찾아갈 계획이라고 합니다. 콘서트 현장에서 직접 그의 음악을 체험한 사람들에 따르면 박서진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듣는 것을 넘어 공연장에서 얻을 수 있는 최대치의 감동을 선사한다고 합니다. 노래 한 곡을 마치면 사람들은 열광적인 함성 대신 약간의 침묵이 흐르기도 하는데 이는 그 무대가 주는 몰입감이 얼마나 큰지를 반증하는 장면이라고 하죠.
그의 공연을 본 관객들은 일상에서 쌓인 스트레스를 내려놓고 박서진이 전하는 진심 어린 위로와 격려를 생생하게 마주한다는 후문입니다. 게다가 박서진 특유의 사투리 섞인 유머와 친근함이 관객과의 소통을 더욱 돋보이게 만들었다고도 합니다. 방송에서는 이처럼 팬덤과 함께 진화해 나가는 아티스트라는 의미가 박서진에게 얼마나 큰 무기인지를 재차 강조했습니다. 독보적인 열정으로 무대마다 새로운 시도를 하는 그의 모습에 팬들은 지칠 줄 모르는 응원을 보내고 있으며 그 마음이 한데 모여 놀라운 성과와 수익을 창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런 성공이 한순간에 이루어진 것은 아니고 오랜 시간 쌓아온 박서진의 내공과 팬들의 꾸준한 사랑이 결합되어 탄생한 결과라는 점에서 업계 전문가들은 더욱 큰 의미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박서진, 새로운 역사를 쓰다. 일각에서는 박서진이 이제는 세계 시장으로 뻗어나가야 하지 않겠느냐는 기대 섞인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미 국내에서만 해도 70억 원이라는 엄청난 매출을 일으킬 수 있는 저력이 있다면 K-팝의 세계적 영향력과 맞물려 해외 무대에서도 통할 가능성이 충분하다는 것이죠. 그의 보컬은 한국어 가사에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언어와 장르를 흡수할 가능성이 높다는 전문가 의견이 많아 조만간 글로벌 공연을 기대해 볼만하다는 이야기가 벌써부터 들립니다. 이번 MBN 뉴스파이터 방송이 끝난 뒤 온라인 커뮤니티나 SNS에는 역시 박서진 대단하다, 이 정도면 새 시대를 연 아티스트가 아닌가, 언제 공연 일정이 또 잡히는지 알고 싶다 등의 반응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상당수 시청자와 네티즌들은 박서진 현상을 보며 가슴 뛰는 설렘을 느꼈다고도 전해집니다. 그의 공연을 경험해보지 않은 이들은 오히려 뒤늦게 입덕하게 된다며 관련 영상 클립을 찾아보느라 분주하다는 후문입니다. 이런 열기가 계속 이어진다면 앞으로 박서진이 펼칠 음악적 행보가 또 어떤 놀라운 이정표를 세울지 더욱 주목하게 만들 것입니다. 결국 이번 방송을 통해 박서진은 자신이 가는 길이 트로트라는 간판 하나로 정의되지 않는 훨씬 더 크고 다채로운 음악 세계라는 사실을 다시금 증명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의 음악을 사랑하는 팬들이 그와 함께 이 여정을 만들어간다는 점입니다. 팬들의 충성도와 열정, 그리고 박서진의 대담한 도전 정신이 합쳐지니 매번 새로운 무대와 기록이 탄생하는 것이겠죠. 이미 새로운 음악 산업의 역사를 쓰고 있다는 평을 듣는 박서진이 앞으로는 또 어떤 무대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궁금증이 커지는 시점입니다. 한편 박서진은 후속 음반 작업과 함께 여러 무대 출연 일정을 잡아 활발한 활동을 이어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팬들과 함께하는 무대를 만들겠다는 신념을 다시 한번 강조하며 늘 팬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준비된 모습을 보이겠다고 합니다. 어쩌면 머지않아 더 큰 콘서트장에서 혹은 해외 투어로 만날 수도 있겠다는 예감이 들기도 합니다.
그가 이번 공연을 통해 얻은 자신감과 에너지를 바탕으로 얼마나 넓은 길을 내달릴지 트로트를 넘어 한국 대중음악계 전체가 주목하는 시선이 뜨거워지는 순간입니다. 최근 MBN 뉴스파이터에서 약 10분 동안 집중 조명된 박서진의 이야기가 온라인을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방송에서는 전문 패널과 MC들이 한 목소리로 그의 음악적 영향력, 무대 장악력, 그리고 엄청난 경제적 파급 효과에 찬사를 보냈습니다. 이는 박서진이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대중음악 전반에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었다는 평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고향 콘서트의 성공, 장르 초월과 지역 경제 활성화. 고향에서 3회에 걸쳐 성대하게 펼쳐진 박서진의 콘서트는 약 1,000명에 달하는 관계자가 투입될 정도로 대규모로 진행되었으며 해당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는 데에도 크게 기여했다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무엇보다 이번 콘서트는 박서진이라는 트로트 가수의 수식어를 넘어 다양한 장르를 선보이고 자신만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확장하는 계기가 되었다는 점에서 의미가 깊습니다. 콘서트 무대 위에서 트로트뿐 아니라 발라드, 팝, 어쿠스틱 등 여러 장르의 곡들이 소화되었는데 이를 지켜본 팬들과 평단은 그가 이미 트로트를 넘어선 진정한 아티스트가 되었다는 찬사를 보냈습니다. 한때 실용음악을 전공하며 쌓아온 내공과 무대 경험이 큰 힘이 되어 다양한 음악을 자신만의 색깔로 재해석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다는 평도 이어졌습니다. 백성문 변호사를 비롯한 여러 전문가들은 MBN 뉴스파이터 판넬로 출연해 박서진의 이러한 음악적 변화와 성장을 심도 있게 다루었습니다. 트로트를 기둥으로 삼지만 특정 장르에 국한되지 않고 어디든 자유롭게 뛰어다니는 독보적인 스타일이라는 평가는 그가 가진 매력이 얼마나 무궁무진한지 다시금 일깨워 주었습니다. 박서진 시대, 팬덤과 아티스트의 시너지. 이러한 박서진의 변화는 그를 지지하는 단단한 팬덤이 뒷받침해주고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방송에서 박지원 아나운서는 박서진의 팬덤은 단순히 대중적인 관심에 멈추지 않는다. 그는 음악적 변화를 늘 탐색하고 팬들은 그 여정을 깊이 이해하고 응원해준다고 말하며 팬들의 힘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지역 경제에 활기를 불어넣을 정도로 많은 관객이 몰렸던 고향 콘서트 또한 팬들이 단순히 공연을 즐기는 데서 그치지 않고 주변 상권을 적극적으로 이용하며 지역에 선한 영향력을 미쳤다는 점이 여러 차례 언급되었습니다. MBN 뉴스파이터 측은 이러한 팬과 아티스트가 함께 만들어가는 성과를 긍정적인 모델로 꼽았습니다. 공연장 곳곳에 배치된 봉사자와 현장 스태프, 그리고 팬들 스스로가 질서를 잘 유지해주면서 즐거우면서도 안전한 축제가 되었다는 것이 방송의 전언입니다. 이러한 협업 문화가 박서진의 매력과 시너지를 일으키며 결과적으로 엄청난 매출과 호평을 동시에 이끌어냈습니다. 70억 원의 매출과 글로벌 가능성.
화제가 된 점 중 하나는 바로 70억 원 매출이라는 압도적인 수치입니다. 국내 굴지의 명품 브랜드 광고 모델 계약금과 맞먹을 만큼 거대한 금액이 현장에서 오고 갔다는 것은 박서진이 이미 단순 트로트 가수의 범주를 넘어섰다는 유력한 증거라는 견해가 많습니다. 공연에서 발휘된 그의 영향력이 경제계까지 파급되어 음악 산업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다는 평가도 심심찮게 들리고 있습니다. 박서진은 이에 대해 늘 다양한 장르에 관심이 많았고 무대에서 보여줄 수 있는 스펙트럼을 확장하고 싶었다. 이번 콘서트를 통해 그 가능성을 팬들과 함께 확인할 수 있어서 행복했다. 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그는 트로트 장르의 대중적 인기나 화제성만을 좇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자신만의 음악적 언어를 개발하며 확장시킨다면 얼마든지 새롭고 매력적인 스타일을 만들 수 있다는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일각에서는 박서진이 이제는 세계 시장으로 뻗어나가야 하지 않겠느냐는 기대 섞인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미 국내에서 70억 원이라는 엄청난 매출을 일으킬 수 있는 저력이 있다면 K-팝의 세계적 영향력과 맞물려 해외 무대에서도 통할 가능성이 충분하다는 것이죠. 그의 보컬은 한국어 가사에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언어와 장르를 흡수할 가능성이 높다는 전문가 의견이 많아 조만간 글로벌 공연을 기대해 볼 만하다는 이야기가 벌써부터 들립니다. 박서진의 끊임없는 진화와 미래. MBN 뉴스파이터 방송이 끝난 뒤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는 역시 박서진 대단하다. 이 정도면 새 시대를 연 아티스트가 아닌가, 언제 공연 일정이 또 잡히는지 알고 싶다 등의 반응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상당수 시청자와 네티즌들은 박서진 현상을 보며 가슴 뛰는 설렘을 느꼈다고 전해집니다. 그의 공연을 경험해보지 않은 이들은 오히려 뒤늦게 입덕하게 된다며 관련 영상 클립을 찾아보느라 분주하다는 후문입니다. 결국 이번 방송을 통해 박서진은 자신이 가는 길이 트로트라는 간판 하나로 정의되지 않는 훨씬 더 크고 다채로운 음악 세계라는 사실을 다시금 증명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의 음악을 사랑하는 팬들이 그와 함께 이 여정을 만들어 간다는 점입니다. 팬들의 충성도와 열정, 그리고 박서진의 대담한 도전 정신이 합쳐지니 매번 새로운 무대와 기록이 탄생하는 것이겠죠. 이미 새로운 음악 산업의 역사를 쓰고 있다는 평을 듣는 박서진이 앞으로는 또 어떤 무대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궁금증이 커지는 시점입니다. 박서진은 후속 음반 작업과 함께 여러 무대 출연 일정을 잡아 활발한 활동을 이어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팬들과 함께하는 무대를 만들겠다는 신념을 다시 한번 강조하며 늘 팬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준비된 모습을 보이겠다고 합니다.
어쩌면 머지않아 더 큰 콘서트장에서 혹은 해외 투어로 만날 수도 있겠다는 예감이 들기도 합니다. 그가 이번 공연을 통해 얻은 자신감과 에너지를 바탕으로 얼마나 넓은 길을 내달릴지 트로트를 넘어 한국 대중음악계 전체가 주목하는 시선이 뜨거워지는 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독자 여러분. 최근 MBN 뉴스파이터에서 약 10분 동안 집중 조명된 박서진의 이야기가 온라인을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방송에서 전문 패널과 MC들은 한 목소리로 그의 음악적 영향력과 무대 장악력, 그리고 엄청난 경제적 파급 효과에 찬사를 보냈다는 후문입니다. 박서진이 이번에 거둔 성과는 단순히 트로트 시장에서의 성공을 넘어 대중음악 전반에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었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고향에서 3회에 걸쳐 성대하게 펼쳐진 그의 콘서트는 약 1,000명에 달하는 관계자가 투입될 정도로 규모가 컸으며 해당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는 데도 기여했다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장르를 초월한 음악적 스펙트럼. 무엇보다 이번 콘서트는 트로트 가수 박서진이라는 수식어를 넘어 다양한 장르를 선보이며 자신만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확장하는 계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콘서트 무대 위에서 트로트뿐 아니라 발라드, 팝, 어쿠스틱 등 여러 장르의 곡들이 소화되었는데 이 과정을 지켜본 팬들과 평단은 그가 이미 트로트를 넘어선 아티스트가 되었다는 찬사를 보내고 있습니다. 한때 실용음악을 전공하며 쌓아온 내공과 무대 경험이 큰 힘이 되어 다양한 음악을 자신만의 색깔로 재해석하는 모습을 보여준 것이 인상적이었다는 평도 이어집니다. 백성문 변호사를 비롯한 여러 전문가들은 MBN 뉴스파이터 판넬로 출연해 이러한 박서진의 음악적 변화와 성장을 심도 있게 다루었습니다. 트로트를 기둥으로 삼지만 특정 장르에 국한되지 않고 어디든 자유롭게 뛰어다니는 독보적인 스타일이라는 평은 그가 가진 매력이 얼마나 무궁무진한지 다시금 일깨워 주었습니다. 콘서트를 통해 드러난 그의 음악적 비전 역시 박서진 스스로가 기존의 틀을 깨고 새로운 시도를 멈추지 않겠다는 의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 콘서트는 첫 정규 앨범 발매와 맞물려 박서진이 과연 어디까지 확장할 수 있을까 하는 궁금증을 더욱 증폭시켰습니다. 박서진의 노래를 단순히 트로트라고 부르는 게 무색할 정도로 무대 위에서는 다양한 편곡과 연출이 끊임없이 시도되었고 그 안에서 그는 자신이 표현하고자 하는 이야기를 밀도 높게 전달했습니다. 어떤 곡에선 감미로운 발라드로 관객들의 가슴을 울리고 또 다른 무대에선 현란한 댄스 비트로 분위기를 한순간에 반전시키며 말 그대로 장르 초월이라는 말을 제대로 입증해 보였다는 후문입니다. 팬덤이 만든 70억 원의 기적. 이러한 변화는 박서진 시대라 불릴 정도로 단단한 팬덤이 뒷받침해주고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실제로 방송에서 박지원 아나운서는 박서진의 팬덤이 단순히 대중적인 관심에 멈추지 않는다.
그는 음악적 변화를 늘 탐색하고 팬들은 그 여정을 깊이 이해하고 응원해준다고 말하며 팬들이 가진 힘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지역 경제에 활기를 불어넣을 정도로 많은 관객이 몰렸던 고향 콘서트 또한 팬들이 단순히 공연을 즐기는 데서 그치지 않고 주변 상권을 적극적으로 이용하며 지역에 선한 영향력을 미쳤다는 점이 여러 차례 언급됐습니다. MBN 뉴스파이터 측은 이러한 팬과 아티스트가 함께 만들어가는 성과를 긍정적인 모델로 꼽았습니다. 대개 인기 스타가 대규모 콘서트를 열면 교통체증이나 안전사고 등 우려가 뒤따르곤 하는데 이번 박서진 콘서트에서는 철저한 준비와 팬들의 성숙한 참여 문화가 돋보였다고 합니다. 공연장 곳곳에 배치된 봉사자와 현장 스태프, 그리고 팬들 스스로가 질서를 잘 유지해주면서 즐거우면서도 안전한 축제가 되었다는 것이 방송의 전언입니다. 이러한 협업 문화가 박서진의 매력과 시너지를 일으키며 결과적으로 엄청난 매출과 호평을 동시에 이끌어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화제가 된 점 중 하나가 바로 70억 원 매출이라는 압도적인 수치입니다. 국내 굴지의 명품 브랜드 광고 모델 계약금과 맞먹을 만큼 거대한 금액이 현장에서 오고 갔다는 것은 박서진이 이미 단순 트로트 가수의 범주를 넘어섰다는 유력한 증거라는 견해가 많습니다. 공연에서 발휘된 그의 영향력이 경제계까지 파급되어 음악 산업에 새로운 지평을 열었다는 평가도 심심찮게 들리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이번 콘서트는 국내 음악 시장에 신선한 충격을 안겼고 사람들은 박서진이 쓰는 새 역사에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